안녕하세요. 불고기는 불 앞에 서서 계속 볶아가며 만드시죠? 이제 불 앞에 서 있지 마세요. 불만 켜두면 알아서 맛있는 불고기가 만들어집니다. 씻은 양배추를 2에서 2.5cm 너비로 썰어주세요. 파를 어슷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를 어슷 썰어주세요. 돼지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 닦아냅니다. 길이가 길다면 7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고춧가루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생강청 3분의 1큰술, 진간장 5큰술, 참기름 1큰술, 미림 3큰술, 물엿 2큰술, 고추장 듬뿍 1큰술, 후추 2꼬집 넣고 섞어 양념을 만듭니다. 팬에 돼지고기를 뭉친 곳 없게 풀어 넣어주세요. 양념 절반 넣고 버무립니다. 고기를 팬 한쪽으로 모으고 양배추를 바닥에 고르게 깔아줍니다. 고기를 양배추 위에 펼쳐 올리세요. 파, 고추 올립니다. 남은 양념에 물 100ml 넣고 섞어주세요. 위에 붓습니다. 뚜껑 닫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10분 더 끓이면 오늘 요리 끝! 따로 저어줄 필요 없어요. 너무 쉽게 만드는 양배추 고추장 불고기찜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